이백육십구 번입니다. 제트엔이 다음과 같이 나와 있을 때 에프엔은 Z의 n자리 일부터 n까지 집어넣어서 다 더하라 라는 겁니다. 제트엔을 먼저 좀 정리를 해볼 건데요. 분모분자에 일 플러스 i 곱해서 실수화 하게 되면은 i의 n제곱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i의 n제곱이 됩니다. 구해야 되는 건 에프 이천십팔, 에프 이천십구입니다. 에프 이천십팔은 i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일 집어넣은 거, 그 다음에 이 집어넣은 거, 이분의 빼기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의 제곱 에서부터 이천십팔까지 집어넣는 거죠. i의 이천십팔 제곱 더하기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의 이천십팔 제곱까지 다 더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더할 거냐? i는 i끼리 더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분의 일 빼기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는 얘네들끼리 더해서 정리를 다시 해볼게요. i, i 제곱, i 세제곱에서부터 i 어디까지? 이천십팔 제곱까지 더하기 이분의 빼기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이분의 빼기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의 제곱에서부터 이분의 빼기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의 이천십팔 제곱까지. 자, 그럼 뭐 주기를 찾아서 묶어서 더하면 되겠죠. 자, 그럼 i는 네 개씩 반복됩니다. 그럼 네 개씩 묶어서 더하면 영이기 때문에 이 이천십팔 개를 네 개씩 묶어 볼 거고요. 네 개씩 묶었을 때 나머지가 얼마가 나오는지 찾아주면 되고, 나머지가 두 개예요. 즉 네 개씩 묶었을 때 그 묶음의 합은 영이고 두 개가 남는데, 뒤에서부터 묶으면 되니까 앞에 두 개가 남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일단 남아있는 게 i 마이너스 일이 남게 되고, 자, 그 다음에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는요, 얘는 복소평면으로 주기를 찾아보면 자, 이분의 빼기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, x좌표는 음수, y좌표 양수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얘는 자, 백이십 도 나타내는 복소수라서 주기가 삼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세 개씩 묶어서 더하면 영이니까 이천십팔 개를 우리가 세 개씩 묶어서 더해 볼 겁니다. 이해되죠? 그럼 이천십팔을 삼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얼만지를 체크하면 되고 나머지가 이가 됩니다. 그래서 몇 개가 남는다는 거예요. 두 개가 남게 되고 그 두 개 역시 뒤에서부터 묶으면 앞에 두 개가 남게 되니까 이분의 일 빼기 루트 삼 아이와 주어진 식 제곱하게 되면 이분의 제곱하면은 얼마 돼요? 사 분자 빼기 이, 아, 빼기 일 빼기 루트 삼 아이가 되겠네요. 자, 주어진 식을 이제 뭐 더하면 되니까 얘는 사라지게 되고 i 마이너스 일 빼기 일이니까 i 마이너스 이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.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f 누구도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. 이천십구도 더해주면 되는 겁니다. 그럼 이천십구는 차이점이 뭐냐면은 우리가 구한 f 이천십팔에다가 뭐가 더해지는 거예요? n자리에 이천십구 집어넣은 게 추가될 뿐이죠. 그쵸? 그래서 i의 이천십구 제곱이랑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의 이천십구 제곱만 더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i 마이너스 이에다가 이천십구 제곱, i는 네 개씩 반복되죠? 그럼 얘가 i의 세제곱이라서 마이너스 i가 되고, 그 다음에 어, 이천십구는 삼의 배수입니다. 그럼 삼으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얘는 결국 일이 나오게 돼요. 따라서 마이너스 일로 나오게 되네요. 두 개를 더하게 되면 i 마이너스 삼이고 결국 a는 일, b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두 개 더하면 빼기 이로 나오게 됩니다.